안녕하세요. 올댓오토모빌 수원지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줄 패키지는 K 팔 신차 패키지 스타일 사 번입니다. 스타일 사 번은 썬팅 블랙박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고객님께서는 블랙박스는 제외하셨습니다. 그럼 바로 보러 가볼까요? 입고가 완료가 되면 신차 검수를 진행합니다. 신차 검수는 왜 해야 할까요? 신차 검수를 하지 않은 채로 차량을 인수하시면 인수 후에 발견되는 차량 하자에 있어서 교환이나 환불 등의 처리가 어려우시며 비용이나 시간 등이 많이 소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하자부터 중대한 하자까지 차량의 결함을 찾아내기 위해서 신차 검수를 꼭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올댓오토모빌 수원지사에서는 최고의 수준을 자랑하는 전문가들의 매의 눈으로 한치의 놓침없이 불량을 발견합니다. 불량을 다 확인을 하고 나서는 사진을 찍어 고객님께 사진을 전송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확인을 한 뒤 차량 인수를 결정을 해주시면 앞으로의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인수가 결정이 되고 썬팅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썬팅을 시작하기 전 마스킹 작업을 꼭 진행해주는데요. 마스킹 작업을 하는 이유는 도장면의 먼지와 오염원을 차단하는 일 차 효과를 가집니다. 썬팅 시공은 잘 보이지 않는 미세한 먼지와 오염원을 얼마나 깔끔하게 제거하고 차단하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스킹 작업은 어설프거나 허술하게 진행해서는 안되는 작업입니다. 추가적으로 썬팅 작업 전 스모그를 뿌려 먼지를 최대한 가라앉힌 후 썬팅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번 차량에 들어간 썬팅 제품은 티나인 알 백 전면 삼십 퍼센트, 측후면 십오 퍼센트입니다. 티나인 알 백은 세계 최초 나노 세라믹 필름으로서 적외선 차단율 구십 퍼센트 이상을 실현합니다.
최고의 시인성과 편의성으로 최적의 운전 환경을 제공해드립니다. 또한 하이엔드 필름 중에서도 티에스이알 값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고사양의 필름입니다. 자외선 못지않게 적외선은 태양열을 전달해주기 때문에 피부를 손상시키고 피부 조직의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콜라겐을 분해해 피부 노화를 촉진하기 때문에 피부관리를 위해서라도 썬팅 시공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올댓오토모빌 수원지사에서 썬팅도 하고 피부도 지키자고요. 추가적으로 저희 올댓오토모빌 수원지사에서는 컴퓨터 재단을 이용해 한치의 오차 없이 썬팅 시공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PPF 작업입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차량 보호 필름 육 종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육 종의 종류로는 도어 엣지, 도어 컵, 라이트, 그릴 센서, 주유구, 트렁크 lid가 있습니다. PPF 작업은 운행 중 생길 수 있는 스크래치나 잔기스 등을 예방을 하는 것입니다. 스크래치나 잔기스를 복구하는 작업이 아닌 점 명심해주세요. 다음 유리막 코팅 작업을 위해 부스 이동을 하였습니다. 유리막 코팅을 하기 전에 마스킹 작업을 꼼꼼히 한 후 코팅을 진행합니다. 코팅을 하다가 취약 부위에 혹시 모를 치명상을 입힐 수 있으니 마스킹 작업을 꼭 진행을 한 후 작업을 합니다. 유리막 코팅을 하는 이유는 차 본연의 색과 광택을 살려주기도 하고 스크래치 방지와 차량 도장면을 보호해줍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가디언 지피 공사 제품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추가적으로 글라코 제품으로 전체 유리 발수 코팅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유리막 코팅 진행 후 열 처리를 진행하여 완전 건조를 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피톤치드 작업을 진행하여 차 내부의 쾌적함을 유지시켜줌과 동시에 진드기나 벌레 등 유해한 생물들이 번식할 수 없게 실내 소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외에 서비스 작업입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